오늘은 캠핑의 필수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인기 많은 휴대용 캠핑 침대 3종을 비교해볼게요. 먼저 WESTTUNE 캠핑 침대부터 볼까요? 이 제품은 알루미늄 합금 프레임으로 만들어져 초경량이면서도 튼튼한 내구성이 자랑이에요. 야외 하이킹이나 배낭여행에서도 부담없이 들고 다닐 수 있고요. 설치도 간단해서 초보 캠퍼도 손쉽게 펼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210x80cm 600D 옥스포드 캠핑 침대입니다. 4kg의 가벼운 무게에 210cm 길이, 80cm 폭으로 성인도 편하게 놓을 수 있는 사이즈예요. 600D 옥스포드 원단이라 내구성과 방수성이 뛰어나고 접으면 슬림해져서 차량 트렁크에도 쏙 들어갑니다. 마지막으로 OneTigris SUPRAGRIS 캠핑 침대를 소개할게요. 이 제품은 브랜드답게 조립이 빠르고 구조가 안정적이에요. 프레임 결합이 간단하고 인체공학적인 설계로 허리를 잘 받쳐주는 편안한 착석감이 특징입니다. 야외 캠핑은 물론 사무실 낮잠용으로도 인기 많죠. 요약하자면 WESTTUNE는 초경량과 휴대성, 옥스포드 모델은 크기와 내구성, ONETIGRIS는 프리미엄 안정감이 강점이에요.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각 제품 링크를 남겨뒀으니 꼭 확인해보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으로 건강백과사전과 함께 현명한 캠핑 준비하세요.